그 저희 스폰서 오명덕 사장님께서 어, 매나텍을 처음 전해주실 때 절대로 그런 건 믿지 않겠다라고 <laughs> 얘기했던 것 이 자리를 빌어 너무 미안하고 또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끝까지 제품을 알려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 놀라운 제품력을 통해서 제가 할머니지만 삼십 대의 에너지와 몸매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그리고 그 놀라운 제품력 덕분에 많은 우리 가족들이 다 함께 제품을 사용하게 되었고요. 또 가족들을 더불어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한테까지도 어, 제품을 전하다 보니까 이 자리에 빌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저희 메나 파워그룹의 김수현 사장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항상 먼저 매나테크를 열심히 하신 우리 피디 사장님들, 또 실버 피디 사장님들, 또 우리 메나파워 사장님들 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먼저 그 길을 해서 우리가 이렇게 따라갈 수 있도록 쉽게 갈 수 있도록 해주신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희도 더 모범적으로 열심히 해서 어, 모범적인 일들로 날마다 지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김용입니다. 아, 매나테크 제품을 사용한 지 한 이 년 남짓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아, 제 아내 때문에 매나테크 제품을 사용하게 됐고요. 어, 아주 주변에서 그 다음에 저희 가족들이 매나테크 제품의 놀라운 효과를 보면서 저희들은 많은 용기를 갖게 됐습니다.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 더 자신 있게 제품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됐고요. 그럼으로써 소비자와 사업자들이 자연스럽게 생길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아, 이 피디까지 아, 매나테크 제품으로 아, 올라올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감사합니다.